비명 한번 지를 힘도 없을 만큼 초췌한 얼굴, 피 섞인 숨을 몰아쉬며 딸은 겨우 두 글자를 반복했습니다.
아빠.
임신 7개월인 딸의 손이 떨리고 입술은 찢어져 있었고 뺨에는 선명한 구타 자국이 겹겹이 겹쳐 있었죠. 아버지는 공포에 가까운 얼굴로 딸을 끌어안았습니다.
지수야, 지수야.
아버지는 심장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딸의 얼굴은 알아볼 수 없을 만큼 부어 있었고 입술에서 검붉은 피가 뚝뚝 떨어졌습니다.
누가 이랬어? 태수가? 태수가 또?
하지만 그 다음에 나온 아버지의 말은 누구도 상상하지 못한 것이었습니다.
딸아, 또 뭘 잘못한 거니? 제발, 이제 그만해라. 이러다 정말 너 죽는다.
그리고 아버지는 떨리는 입술로 끔찍한 말을 덧붙였습니다.
어서 가서 사위한테 빌어라. 다시는 안 그러겠다고. 네가 먼저 가서 빌어라. 그래야 살 수 있다.
고통에 신음하는 딸, 가해자를 두둔하는 아버지. 그 기괴한 조합이 그 집안의 비극의 시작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묵은지처럼 오래 참고 버틴 인생 이야기 하나 당신의 마음에 조심스럽게 올려드립니다. 오늘은 피범벅이 된 딸 앞에서 고개를 돌리고 네가 가서 빌어라라고 속삭였던 아버지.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그 한마디가 어떻게 한 가정을 무너뜨렸는지 그 비극의 전말을 들려드립니다. 풀스토리는 묵은지 인생. 클릭, 클릭, 클릭.